You are my
데스티니 가디언즈. 네, 안녕하세요, 스플릿튜브입니다. 오늘은 행포 상자깡만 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상자깡이라는 건 1페이지 그냥 다 통과하고 고리 2개, 3개, 2개 해가지고 7개 지나가지고 밑에 있는 칼루스 상자 얻는 거 있죠? 이제 그것만 빨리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처음은 똑같아요. 그냥 문 열리면은 쭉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고급이라서 장비가 제한이 됩니다. 우선 물리는 아무거나 에너지 융합소총, 파워 융합소총이고 무기고 무기 예비 탄약이 없습니다. 그리고 워록이나 타이탄의 경우는 이제 뭐 타이탄 천둥 충돌이나 이제 워록은 여명 사용해서 이렇게 멀리 멀리 갈 수 있어서 편한데, 헌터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공어닷 이제 밤추적자에서 아래 트리 있죠? 이제 공어닷 여러 번 발사하는 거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오르페우스를 써가지고 이제 공어닷 숫자를 더 늘리고요. 그리고 이제 궁 같은 게 무조건 초기화가 되어 들어오면 시간 빨리 하고 싶으시면 지능 있죠? 지능 올려가지고 111까지 올려버렸어요. 이제 이거 하면은 궁극기 대기 시간이 줄어드니까요. 저거 해가지고 궁 빨리빨리 채워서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한 젓가락 플리즈. 한 젓가락. 그래서 어떻게 되냐, 여기 아시죠? 여기 이제 시작하는 곳. 이제 저기서 끝쪽에서 공어닷을 사용해서 체크포인트를 안 찍을 거예요. 체크포인트 찍으시면 안 됩니다. 그럼 다시 해야 돼요, 처음부터. 이제 쭉쭉쭉 가가지고 여기 빛 나오죠? 빛이 보이면은 앞으로 누르면서 궁 샷 1, 2, 3, 4, 5, 6, 7, 8 정도 해놓고 밑에 가서 점프를 할 겁니다. 아직 점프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점프! 그래서 일로 올라가시면 돼요. 여기 중간에 이제 돌아가십시오 뜨지만 쫄지 마시고 이렇게 지나오신 다음에 그 다음엔 어디냐, 여기 사이에 틈이 있거든요. 근데 참고로 여기 틈 갔다가 다시 올라갈 거예요, 뒤에 있는 통로로. 근데 틈 아래로 떨어지면은 체크포인트 찍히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실패! 오케이, 이렇게 떨어지면은 방금 체크포인트 생겼죠? 이러면 처음부터 다시 해요. 여기서 1, 2, 오케이. 이제 저기 오케이. 다음은 1, 2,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여기 올라가야 됩니다. 1, 2, 3. 안되면 죽으세요. 만약 실패했다 죽으세요. 무조건 죽으세요. 밑에 내려갔다 오면 안돼. 그리고 지금 안되는 게 보니까 지금 기동성이 낮아서 그래요. 기동성 올려줄게요. 기동성 100 딱 찍어주고 다시 출발. 오케이. 1, 2, 3. 오케이, 성공. 여기서 또 다시 궁 기다립니다. 준비. 1, 2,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왔죠? 다음은 쉽습니다. 여기는 그냥 돼. 하나, 둘, 셋. 예, 그냥 되고요. 다음 또 저기까지 가야 되거든요. 이제 다시 코끼리로 바꿔주고 여기도 궁 기다릴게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한 젓가락 플리즈 한국 갑시다. 1, 2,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여기 다음도 이지합니다. 오케이, 저기 위까지 가는 거니까 여기 1, 2, 3 실패한다. 1, 2, 3. 와, 이것도 안 눌려? 처음 점프할 때 허공에 있는 상태가 됐나? 그러면은 정확히 여기를 밟았을 때 점프를 해볼게요. 여기를 밟았을 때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이게 중간에 허공이라서 허공을 밟은 상태로 공중이라서 두 번밖에 안 됐나 보다. 다시 여기 올라가서 여기를 밟은 상태여야 돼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문 열려있죠? 체크포인트 찍히면은 여기 닫히니까 꼭 안 찍히게 조심하시고요. 여기 때문에 체크포인트는 조심하는 거예요. 여기는 그냥 쭉 내려갔다 올라오면 돼요. 여기 엘리베이터 어차피 활성화 돼 있으니까. 다가 여기서 점프 두 번 쾅 하자마자 달려. 여기까지는 이지하죠. 처음 저기가 어렵지? 여기부터는 쉬워요. 여기는 그냥 점프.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어, 뭐야! 아니, 문을 열어줘야지 이 자식아. 여기서 저는 오른쪽부터 가볼게요. 이쪽부터. 하나, 둘, 세 개까지 깔끔. 출발. 이번엔 왼쪽 거 세 개 쭈루룩 빠르게 빠르게 let's go. 이거는 패스하면 안돼. 위에 거 왼쪽은 뭐 하기 쉬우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이거 갔다가 중앙 가야 되거든요. 이거 가면은 끝. 오케이, 선물 하사합니다. 떴죠? 이제 여기 상자에서 보상 드시면 됩니다. 헌터로 오는 법 끝. 워록은 여명트리 타고요. 왜 안 바뀌어? 이렇게 여명트리 타시고요. 저는 그냥 여명만 타도 잘 가지더라고요. 끝에쯤 가서 이제 수류탄 먹고요. 이쯤에서 수류탄 먹고 붕 1, 2, 붕. 피로는 여기 때문에 이거 진짜 개쉬워요. 얘는 됐어. 벌써 벌써 도착이에요. 헌터랑은 다르죠. 그냥 여기서 이카루스 한번 써주면 여기 한 다음에 또 이제 밑에 수류탄만 기다릴까? 아니 그냥도 되긴 하거든요. 가가지고 좀 이카루스 한번 두 번으로 바로 올라가 줍니다. 너무 쉽죠? 여기죠, 여기. 저기 밟아주시고 다음 여기에요. 오케이, 너무 쉽게 넘어왔고 이건 이제 수류탄 좀 쓸게요. 기다려. 수류탄 쓰고 그냥 너무 이지. 워록은 진짜 그냥 정확히 맞추고 천천히 내려오세요. 오케이. 아, 너무 쉽죠? 이게 바로 워록입니다, 여러분. 수류탄 빨리 차고 싶으니까 의지 껴줘버리고. 오케이, 찼죠? 점프해서 여기서 수류탄 먹을게요. 먹고 하나, 둘, 다시 숭. 끝이에요. 개쉽죠 진짜? 헌터랑 너무 비교되죠? 이것도 그냥 이카루스 두 번 끝. 점프한 다음에 수류탄 먹어주고 앞으로 쭉. One. 수류탄 끝나기 전에 끝까지 가보자. 여기 one, two. 아이! 경량하고 점프, 수류탄 먹고 그대로 go go 끝. 오케이.
여기도 숭. 여기서 이카루스 두 번. 오케이. 빵. 이거 두 번 하죠. 이거 조심하세요. 이거 처음에 두 번 한다는 게 이겁니다. 이거 끝났어. 자, 클리어. 이제 또 상자만 열면 됩니다. 오케이, 됐고. 이제 중앙 저거. 오케이. 오, 끝. 오씨, 선물 하사했습니다. 피하고 앞으로 싹 깐지. 전리품 획득. 아이씨, 전설 엔그램 2개. 이제 타이탄으로 갑시다. 처음에는 이거 중간 틀을 해볼까? 사자도 빼볼게요. 사자 없을 수도 있어. 사자 빼놓고 여기서 점프. 그럼 됐죠. 우선은 활성화 됐습니다. 여기서 앞으로 최대한 가봐. 와서 1 2 3. 나이스. 아, 이게 더 편하네요. 천둥 충돌 드세요. 타이탄은. 이게 훨씬 편하네. 훨씬 편해. 여기 있죠. 여기 딱. 여기 딱 밟아야 돼요. 여기 이거. 여기서 아래에서 그냥 바로 아래로 내려오시면 이거 있거든요. 여기 타가지고 여기 아래로 더 이상 가지 않게. 이건 조심하셔야 돼. 그리고 여기 상태로 여기 올라옵니다. 이거 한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또 다시 여기. 오케이. 여기 오시고 여기 빠지는 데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오케이. 찹. 찹. 오케이. 성공. 그리고 저기는 이제 근데 만약에 이 천충 가지고 여기까지 줬으면 천충 어느 정도 타셨을 거예요. 그러면 천충으로 가시는 게 더 편해요. 근데 이제 위에 거 써가지고 중간에 어깨빵으로도 넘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천충 쓰고 갈게요. 굳이 저거 근접 공격 바꿔서 기다리는 거나 저거 궁 차는 거나 비스무리해요. 그냥 가면 돼요. 여기는 어려운 거 없어요.
빡! 여기도 그냥 쑥 색도. 이제 여기가 문제거든요. 여기는 어깨빵으로 바꿉니다. 어깨빵으로 바꾸고 높은 부양으로 끝까지 가보자. 높은 부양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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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가서 그냥 이거 하면 끝. 매우 이지. 사출 부양으로 바꿨습니다. 똑같이 이것도 올라가서 여기 좀 점프할게요. 어야, 택도 없다. 안돼요. 사출 부양 안됩니다. 그냥은 안돼. 사출 부양은 제어하고 높은은 잘 되는데 사출은 안됩니다. 근데 제일 편한 게 높은인 것 같아. 높은 부양 하시고 여기서 여기 위에 있죠? 여기 중간 여기서 점프한다는 느낌으로 하나 붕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매우 쉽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오시고 여기도 똑같겠죠? 높은 그냥 될 것 같아. 여기도 똑같이 그냥 높은으로 하세요. 봐봐. 너무 넉넉해. 너무 넉넉해요. 높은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타이탄도 여기까지 오면 다 끝난 겁니다. 뭐 아래 지나가는 거야 뭐 다들 아실 거고. 황. 이렇게 쉽게 가지고요. 이거 그렇지. 그렇지, 끝. 칼로스 선물 내놓으세요. 짜증나게 하지 마시고. 과연! 아니 미강체 뭐냐 이거. 기분 나쁘게. 이렇게 3캐릭으로 다 깨봤습니다. 이렇게 행포 상자깡만 할 수 있다는 거. 만약에 텔레스토 촉매제나 그런 거 얻고 싶으신 분들은 행포 깨기 귀찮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보상만 드시면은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